지타 왔어?
응,
오케이 오케이. 너 관전 들어왔지?
응.
어, 보고 중요 어, 중요해 보이는데 말해주면 내가 그쪽으로 또 카메라 돌릴게.
이게 밴드.
데믹이 밴딧? 피셔는 계속 블랙비어드 하고. 전판에 근데 피셔가 오더를 되게 잘 하더라.
Attackers need to locate and defuse a bomb.
그러니까 얘는 좀 방생형인데, 그러니까 너무 도 나가는 행동 하려고 하면은 잡아줘. 그런 걸 잘하더라. 우리는 좀 제한하려고, 내가 좀 제한하려고 했었잖아. 얘는 최대한 그래도 지들 편하게 딱 풀어주더라고.
Attackers have discovered the location of a bomb.
네, 그것도 맞아. 하는 대로 해야지.
어, 그게 맞는 것 같아. 어.
안 하면 꼬여. 근데 너무 내 이상한 이상한 새끼 보면 말해주잖아.
음.
Five seconds left before insertion.
지하.
Attackers have recovered their defuser.
드론 세 개 부서진 것 같고,
Attackers' objective is to defuse a bomb.
얘네 안에 네 명, 아, 다섯 명 다 있네, 안에. 데믹이 안에서 밴딧질 하려고 시드 분바에 각 노리고 있다. 어? 그냥 논, 그냥 주네? 그냥 준다. 저기 불비가 없어서 근데 그냥 아예 안 보네. 아예 안 본다. 진짜. 드론 부셨고 데믹이 보고 있어. 저쪽도 전성현이 보고 있는데 정성현 스카이레크 보고 있고, 지금 피셔 왔고. 만난다 만난다 만난다. 데믹 잘렸고.
어, 조졌어. 불비가
어.
대장님 싸움에서 졌기 때문에 기세가 죽는다.
<laughs> 아 근데 아직 저기 블랙워터가 있어서 몰라 몰라.
피자 피 많이 빠졌네.
어, 피셔가 피가 많이 빠져서
정성현 어디 뚫으려고 지금 저거 들고 있는 거야?
몰라.
저, 저걸 저렇게 하네.
아, 아래쪽 떨어지려고.
아, 불비랑, 아, 불비는 백.
들켰고. <laughs> 정성현 진짜 <laughs> 드론질 잘하네.
야, 근데 진짜 로밍 한 명도 없어, 방어팀.
어. <laughs> 정성현 드론질 하는 거 봐봐. 귀엽다. 피셔 작업했다. 피셔 피 찼다. 여기.
정성현은 저걸로 공격을 하는데? 히바나 탄으로? 쟤 지금 뚫리는 벽도 아닌데다 막 쐈어.
아, 뚫리는 벽 아니야 저거?
쟤 지금 그냥 점프해서 막 이상하게 쏘던데?
<laughs> 어, 설치한다, 설치한다.
정성현 마루타 시키네.
커피야 던져! 커피야 던져! 아이 미친놈아.
야, 크레모아 대 씨포 대결 쩔었다, 씨.
아저씨.
아, 이거 설은 안 줬어야 되는데.
아, 설 이거 주면은 힘들어지지. 블,
그러니까 설을 막았어야 되는데.
블랙워터가 뭔가 할 것 같긴 하다.
아,
블랙워터 아무것도 안 하나? 어! 피셔 잘렸어.
아, 저렇게 저 벽이 안 뚫려 있어.
오, 블랙워터.
저 벽이 안 뚫려 있어. 아, 아, 저 드론 구멍이 살렸다.
아.
벽 안 뚫려 있는 데인데.
어. 드론 구멍 누가 봤냐? 제이피?
카피 땅이니까 이제
어, 정필이 봤네. 어, 킬 골고루 먹었네. 아, 내가 봤을 때 정성현이 의외로 판단력이 있어. 내가 생각했을 때. 전판에도 내가 계속 하는 걸 봤잖아.
누구?
정성현, 리액티브 지지. 의외로 선전하더라고. 곽희보다 일단 상태가 괜찮아. 곽희는 마이너스 일 인분이기 때문에.
곱게 죽지도 않고 누구 하나 병신 만들어 놓고 가니.
어. 아니, 곽희가 브리핑을 잘해. 어? 뭐, 뭐하냐? <laughs> 뭐하냐 얘네? 성현, 성현이 방탄팩도 안 깔고
어. 시스는 왜 반피야?
정성현이 이거 방탄팩 깔다가 쌌나봐. 그거 있잖아, 그 눌러서 설 가젯 쓰는 거. 그거 하다가.
폭탄 싼.
음. 드론 두 개 남았고 총 일곱 개 사용할 수 있네.
스타트 지점 다 똑같고. 정성현 지금 한 소리 듣고 있을 것 같은데? 아, 아니구나. 성현아, 거긴 두 개를 던지는 것이 아니야. 이제 데믹, 데믹이 여기 보면 피셔랑 만날 수도 없군. 오!
아, 발 보인다.
아, 아!
아, 근데 애매해서 안 썼다, 그냥.
어, 그냥.
위치만 알려줄 것 같아. 어허, 각도 존나 애매해.
아, 진짜.
와, 야, 이거.
와, 야, 근데, 와, 종필이도 판단 좋았다, 이번, 이번에.
아, 이거 반동 제어가 존나 미친놈급이었어.
오!
다리만 그냥 따다닥 해서 다 맞.
지렸다, 지렸다. 안 돼!
야, 방패!
와, 저거는.
방패 트롤링, 씨발.
와, 커피가 이걸.
어, 살렸어, 살렸어.
커피가 살렸다. 커피가 시스음으로 살렸다.
어깨로 막았어, 씨발.
어. 어, 리리, 리리 어딨냐? 종, 조, 종필이? 아, 기억할 게가 트롤했다, 이건. 이 자토가 찾아야 되는데 종필이는 펄스라서.
오!
오? 오, 아, 이건 종필이 잘못했죠. 종필이는 저쪽에 소리가 들리기 나, 들리긴 하거든. 왜냐면 위에서 계속 깔짝거리니까. 그래서 가보려고 했는데, 와, 자토가 이건 잘 기다렸다.
자토가 이걸?
음, 자토가 자토가 playmaker 역할했어 방금. 근데 지금 데믹이 죽었거든?
오더 해주겠다.
지금 자토랑 시스분바 대결이라고 보면 돼, 이건. 리액 정성현은 아직 좀 숙련도가 부족하고, 커피는 아까 길 막는 거 보고.
시스분파는 근데 피가 나고 자토는 피가 만땅이라 밸런스 패치가 됐어.
어, 자토가 뭐하냐. 어.
커피는 진짜 한 대인데 이거 건드리면 죽는데.
오, 야, 자토, 아, 까비. 음, 봐봐, 정성현은 지금.
오, 오,
오, 뭐야. 어, 이거는 이, 이기겠는데?
오, 이러면 힘들어질 텐데. 어, 알려줬다, 알려줬다.
어. 어, 어, 자토 누웠어, 자토 누웠어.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자토가 놓으면 안 되는데.
아, 야, 이거 정성현이 이걸?
아,
<laughs> 승리의 피티배깅. 아, 커피가 개피였는데 저걸.
자토가 먼저 누워서.
음, 자토가 일 위, 상대는 제이피가 일 위. 어, 이건 이변인데? 생각보다 블랙워터가 활약을 못하고 있어. 데믹은 뭐 아까 지원 두 개 해가지고 괜찮은데 상, 어차피 피셔는 지금
Attackers need to locate and defuse as many bombs as they can.
별장이 블랙비어드가 kill하기가 좀 힘들어. 내가 생각했을 때 이 층을 골라주면은 kill을 하겠는데
Attackers have located a bomb.
지하 같은 경우에는 어우씨,
Bomb located by attackers.
기억하기엔 문을 반대로 생각하고 가네.
데믹이 mute를 하네. 네, mute 해야 된다니까 내가 생각했을 때. 드론을 막아야 돼.
Ten seconds to go.
저기에다 깔아놓으면 뭐가 안 좋냐면은 피해서 갈 수 있어.
Five seconds to go.
여기는 깔아놓는 거 좋은데 이미 늦었어. mute 여기에 까는 건.
Attacker's objective is to defuse a bomb.
내 mute 많이 해봐서 알지. 카프칸.
불비는 방패도 안 달고 그냥 주먹으로 가네.
어, 원래 이속 빨라지, 빠른 상태로 쭉 간 다음에 그 다음에 방패 끼잖아. 당할 것 같은 근처에서. 폭탄 주변에 세 명. 나머지는 자토는 위에 한결같은 로밍충. 닭을 해도 로밍을 돌고. 블랙워터도 로밍하네. 지하에서 로밍하고.
어, 이거 피셔, 이거 얼굴 보면 바로 죽는데?
어?
아, 알았어.
와.
이거 피셔가 계속 쬐고 있었던데.
아, 못 찍었어 나. 그러면 이제 playmaker는 블랙워터다. 삼 대 빵 되겠는데? 잘만 하면.
피셔가 존나 침 되게 뭐라고 해야 되지? 되게 천천히 플레이를 잘해. 늦, 늦는 정도는 아닌데 천천히 잘해.
어. 들어갈 때 빠질 때 좀 잘 파악하더라고.
음, 음. 무리 무리가 안 섞여 있어 플레이.
어. 보면 그리고 드론 되게 아낀다.
<laughs> 처럼
아, 이거는 근데 되게 배워야 돼 우리가.
우리 드론 존나 막 쏘잖아.
어. <laughs> 그리고 피셔 팀은 또 되게 신기한 게 뭐냐면은 안 찍어줘. 그러니까 안 찍고 말로 다 브리핑해.
피셔가 처음부터 call을 했는지 모르겠는데, 어, 서, 정성현도 안 찍는다니까?
어, 콜한 걸 수도 있겠다. 그럼 찍지 말고 그냥 말해.
내가 정성현이 입으로 위치 찍어주는 거 보고 되게 깜짝 놀랐어. 아, 이 위에 먹혔지 지금? 이거 지금 위에 먹혔어. 위에 아무도 없지? 아, 위에, 어? 위에 블랙워터 올라왔네? 반대편이라서, 어?
Attackers drop the defuser.
지금 다 들어왔다 지금.
어, 데믹 뒤진다.
Attackers have recovered their defuser.
데믹 누웠다.
어. 저거 나가면 바로 죽지.
살았네.
아, 이거 안정적이다. 되게 안정적이다.
아, 근데 설을 설을 내준다.
어.
아, 데믹을 눈치 깠는데 죽었어.
와, 야, 정성현이.
어, 데믹 데믹 맞다이.
Have eyes on the defuser.
아, 다 누웠어.
Attackers detected.
<laughs> 나머지가 다 누웠어.
아, 야, 이거는 너무 그 긴박해서, 아, 그냥 top view로 잡을걸.
<laughs>
근데 나는 이 층에서 정성현이 블랙워터 잡는 거 봤어.
야, 완전
야, 종필이랑 리액티브가. 야, 이건, 어.
올라가자.